예, 화요일 묵상의 시간입니다. 내 욕심대로 하고 싶은 것이 좌절될 때 그 실패를 감사하라. 내 욕심대로 하고 싶은 것이 좌절될 때 그 실패를 감사하라. 이런 제목으로 오늘 묵상 나누겠습니다. 자, 어제 우리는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방법, 그러니까 먼저 우리를 부르시고 우리가 믿음으로 응답할 때 하나님의 진심을 보이시며 나아갈 바를 알게 하신 후에 아브라함처럼 그 약속과 언약을 믿음으로 말씀의 가치를 따라 스스로 살아가게 하시는 것을 살펴보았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을 때 하나님께서 누구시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택하여 부르신 이유를 아는 게 굉장히 중요하죠. 하나님께서 나를 불러 어떤 꿈을 이루시고자 하는가를 알 필요가 있는데 그것이 다른 것이 아니라 이 성경에 나오기 때문에 마치 출애굽한 그 백성들이 약속의 땅 가나안에 가기 전에 그 땅에서 살아야 될 이유와 방법과 목적과 가치를 주시기 위해 시내산으로 모아서 당신의 이 법도와 규례를 말씀하셨듯이 이 시대를 사는 우리는 바로 이 성경이라는 이 시내산에 서야 되고 이 성경 안에서 하나님의 뜻과 목적과 가치, 하나님의 법도와 규례와 명령과 하나님이 주신 우리의 사명을 바르게 알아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그 이후에 아브라함이 살아가는 삶을 통해 보듯이 믿음으로 하나님의 약속을 따라 하나님의 동행하심을 믿으면서 우리가 보냄을 받고 살아가는 삶의 또 곳곳에서 하나님이 주신 말씀의 가치와 그 언약을 따라 살아가야 되는 거죠. 우리가 항상 혼돈스러운 것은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이 마치 이집트의 노예 상태에서 풀려나는 과정이라고 생각하는데 사실 그거는요, 하나님의 강권적인 역사로 이루어지는 구원의 과정일 뿐이고 구원 그 이후의 삶, 그러니까 홍해를 건넌 후의 삶은 어, 하나님의 인도와 약속을 믿고 그 말씀을 따라 어, 믿음으로 스스로 광야에 들어가고 그 말씀과 약속을 믿음으로 스스로 가나안에 들어가서 하나님이 주신 말씀의 가치를 따라 스스로 목숨 걸고 싸우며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야 되는 겁니다. 이집트의 구원의 과정에서는 하나님이 싸우셨지만 믿음으로 살아가는 삶은 우리가 믿음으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기 위해 우리 스스로 싸워가야 되는 그런 과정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아브라함과 사라도 하나님의 기적적인 부르심을 따라 하란이라고 하는 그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왔지만 그 부르심 이후의 삶은 오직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그 말씀을 따라 그 거친 가나안 속에서 스스로 믿음의 길을 걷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십칠 장 이전까지, 그러니까 거의 이십사 년 동안 그 약속을 믿고 주어진 삶의 현장에서 최선을 다하는 삶을 아브라함이 살아왔던 거예요. 그런데 그런 과정에서 사라의 경우는 하나님이 주시겠다고 한 아들을 얻기 위해 정말 많은 노력을 기울였지만 결국 나이가 팔십구 세가 돼서 육체적으로 뭐 경수가 끊어져서 불가능 상태가 되는 그런 지경에 이르렀고, 이제 하나님이 처음 주셨던 그 약속에 대한 기대도 없어질 법한, 그러니까 도저히 이룰 수 없는 불가능한 그런 나이와 그런 상황이 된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또 아브라함의 구십구 세의 나이에 또 다시 찾아주셔서 뭐 이름도 막 열방의 아버지, 열국의 어머니 바꾸고 할례까지 받게 하시면서 흔들리던 믿음을 지금 다시 세워주셨는데, 아브라함은 그렇게 믿음을 가졌다고 하지만 지금 팔십구 세의 나이가 된 사라는 이미 몸이 말해주듯이 기대도 희망도 없고 고갈된 마음과 정말 무기력한 육체 상태가 돼서 뭐 아브라함은 구십구 세가 돼도 막 야 순종하자 그랬는지 몰라도 사라는 전혀 그런 걸 생각하지도 못하는 그런 상황에 지금 처해 있다 그랬죠. 그래서 십칠 장 이후에 아브라함과 사라에게 벌어졌을 이제 이런 상황들을 우리가 잘 생각을 해보면서, 그러면 이제 십팔 장의 이 이야기를 다시 살펴보면, 그 아브라함이 지금 장막에 앉아 있는데 나그네들이 지나갔단 말이에요. 그래서 극진히 대접하는 일을 하는 거죠. 보통 그 근, 고대 근동 지역에서는 그 당시 그렇게 지나가는 손님을 대접하는 게 하나의 관습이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어떤 나그네가 자기 동네에서 유숙할 곳이 없어서 만약에 노숙을 하거나 굶게 되면 그거는 자기 동네의 수치로 여길 정도였죠. 그런데 이런 관습이 생긴 이유의 뿌리에는 워낙 그 시대에 이 약육강식의 세대였기 때문에 힘 있는 자가 그냥 작은 자를 없애고 자기 거로 삼는 거기 때문에 누구든지 어쨌든 자기 편을 만드는 게 중요하지, 만약에 서로 불편한 관계가 돼서 혹시 적이 된다, 이건 참 삶을 어렵게 만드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지나가는 손님들을 다 대접을 해서 서로 좋은 관계를 맺고 서로 대적하는 싸우는 관계가 아니라 서로 지키고 보호하는 동맹 관계를 만들려고 하는 그런 의도가 있었던 겁니다. 그만큼 그 시대 아브라함처럼 한 곳에 정착하지 못하고 떠돌아 다녀야 되는 사람들은 주변의 족속들에게 어떻게 보면 위협스러운 존재가 될 수 있었을 거 아니에요. 아니 사람들이 그냥 떼로 몰려다니면서 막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 불안하죠. 그러니까 이제 아브라함 같은 경우도 십오 장에 자기도 남에게 두려움의 대상이 됐겠지만 또 남도 아브라함에게 두려운 존재들이었기 때문에 그, 아, 그, 저 창세기 십오 장에 어, 아브라함이 그 두려워할 때 하나님께서 그래서 두려워하지 말라고 내가 널 지키겠다 그렇게 말씀하시는 걸 볼 수 있었죠. 자, 아무튼 이 지나가는 나그네 세 사람을 대접하기 위해서 이제 아브라함이 이상하게 좀 분주하게, 물론 일상적인 거지만 빵도 굽고 뭐 송아지 고기도 대접을 하는데 이게 손이 큰 건지 손님 셋이 먹기에는 너무 과한 그런 음식을 막 준비시키는 걸 봅니다. 그래서 음식을 대접하게 된 건데 뜬금없이 먹던 손님들이 아브라함의 아내에 대해서 물어요. 사래가 어딨냐라고 묻는 거예요. 그러면서 뭐라고 그랬냐면 내년에 내가 다시 한번 이곳에 올 건데 그때 당신의 아내 사래가 아들을 가지고 있을 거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근데 지금 상황을 잘 보면 이, 이런 얘기인데 지금 이런 상황을 잘 보면 아브라함과 손님들이 한 식탁에 앉아서 어, 손님과 대접하고 서로 뭐 이런 세상 돌아가는 얘기를 하고 있는 게 같은데 그게 아니라 이 사람들이 말하는 내용이나 주제는 지금 다 뭐예요? 지금 다른 천막, 다른 천막에 있는 사라를 향해서 다 촉각이 곤두서 있는 것 같은 걸 볼 수 있는 거죠.
한 식탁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사람들끼리 자기들에 대한 얘기를 하면 되는데 전부 지금 건너편 천막에 있는 남의 아내 얘기에 대해 사라가 어떻게 생각하는지 뭐라고 말하는지 신경이 지금 거기 다 쏠려 있는 그런 상황을 우리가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장막 안에 있던 사래 같은 경우도 저 건너편에서 하는 얘기가 들리니까 다 이제 듣고 있었는데 근데 아들을 낳을 거라고 이런 말을 하니까 그냥 속으로 이제 그런 거예요. 내가 지금 몸이 다 끊어져, 경수가 끊어졌고 늙었는데 무슨 아들을 낳겠는가 하면서 어떻게 보면 우습기도 하고 어떻게 보면 고맙기도 하고 또 어떻게 생각해 보면 참 자녀를 가지려고 그렇게 애썼는데 가지지 못한 게 아쉽기도 해서 그렇게 혼자 중얼거렸는데 그 나그네 중에 한 사람이 아브라함에게 큰 소리로 왜 사라가 이렇게 실수를 지으면서 안 될 거라고 말하냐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아니 보이지도 않던 곳에 있는 사라에 대한 그런 얘기를 하니까 사라가 어, 이 사람이 나를 보나 깜짝 놀래가지고 변명 아닌 변명을 하는 거예요. 아, 아닙니다. 저 그렇게 한 게 아닙니다. 이렇게 얘기를 한 거죠. 근데 웃긴 상황 아니에요? 지금 천막은 다 다른데. 그래서 아마도 사라가 아 그렇게 말하는 이 손님들이 그냥 일상적인 손님이 아니라 굉장히 좀 특별한 사람들이구나. 더 나아가면 아 하나님의 자녀일 수 있었겠구나라는 그런 아 하나님의 그런 어떤 메신저구나라는 것을 분명히 알게 됐겠죠. 그러니까 이게 지금 십오 절까지의 내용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건에 대해서 보편적으로 아브라함이 뭐 부지 중에 손님을 대접하는 그런 관습에 따라 손님을 대접하다 보니까 이렇게 아들을 가지는 축복을 받게 되는 이런 놀라운 일을 받았다. 뭐 그래서 우리도 손님 대접하기를 힘쓰자. 뭐 이런 식으로 설교를 하는데 여기에 핵심 메시지는 그런 게 아니죠. 조금 전 살핀 것처럼 이야기의 전체 내용과 나그네들이 지금 사라에게 많이 신경 쓰는 이런 정황들을 좀 잘 보면 지금 아브라함이 처음 그 나그네를 만나는 장면에서부터 그냥 우연하게 벌어진 일이 아닌 것 같은 걸 알 수 있어요. 나그네들이 그냥 우연히 아브라함의 장막을 지나가고 있다가 이렇게 대접을 받은 게 아니라 마치 아브라함에게 볼 일이 있어서 목적을 가지고 아브라함의 장막을 찾아온 것 같은 이런 시츄에이션을 우리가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게 왜 그러냐면 보통 이 낮에는 이게 너무 뜨거워서 이 나그네들도 사실 안 다니는 시간이에요. 그런데 그렇게 뜨거워서 남들은 다 피해 있는 그런 시간, 정오 시간에 아브라함을 찾아왔고 또 아브라함 같은 경우 손님을 청하는데 물론 손님을 청할 때 어, 땅, 뭐, 뭐, 이렇게 예의를 표하고 그렇게 초, 청하는 건 당연한 관습이겠지만 현대 성경을 참고해 보면, 참고해 보면 아브라함이 이 손님들에게 얼굴을 땅에 댈 정도로 깊이 절을 했다 이렇게 표현을 하는 걸 보거든요. 그럼 뭐예요? 아브라함이 그냥 지나가는 나그네를 일상적인 관습의 차원에서 대접하는 걸 넘어서 좀 더 아주 특별한, 그리고 아브라함이 함부로 할 수 없는 어떤 그런 극진히 대접해야 되는 그런 모습을, 그런 사람이라는 걸 볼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만남은 뭔가 의도된 만남일 가능성이 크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약속하신 후손을 가지기 위해서 지금 사라가 적극적으로 호응을 해야 되는데 사라는 이미 기대도 없어졌고 이미 육체적으로 불가능한 그런 상태라고 생각을 해서 아무리 하나님이 이런 얘기를 또 약속하고 또 약속을 해도 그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할 그 의도가 없는 거죠. 그러니까 그 할 이유가 없는 거죠. 그래서 이런 상황을 보고 아마도 하나님과 아브라함이 작전을 짜지 않았나 싶어요. 그래서 이런 만남을 일부러 준비했을 가능성이 있다고 봅니다. 아브라함은 이전처럼 하나님의 마음을 전하고 뜨겁게 설교했는데 사라는 thank you 그러고 말아버리다 말아버리니까 방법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기도했을 것이고 하나님이 이 대책을 세우기 위한 그런 일을 행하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목적과 사실을 아는 아브라함이 그렇게 손님이 오셨을 때 사라 앞에서 그냥 유난스럽게 뭐 손님의 숫자에 비해서 아주 과한 걸 준비시키고 유별나게 막 이렇게 분주하게 움직이면서 막 귀하게 대접하려는 그런 모습을 보였단 말이에요. 왜요? 이런 상황을 통해서 사라가 조금 더 이 손님들이 누군가가 좀 누군지 신경 쓰게 하려고 주의를 집중하게 하려고 그렇게 행동했던 것을 우리가 유추해 볼 수 있습니다. 왜 지금 이러고 있다고요? 그러니까 자신의 현실을 보고 하나님 주신 약속에 대한 기대와 꿈을 잃어버린 사라에게 다시 하나님의 약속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살아갈 힘과 용기를 주시기 위해서 이랬다라는 거예요. 지난주 살핀 십칠 장에서 아브라함의 경우 뭐 이미 자기도 아브라함도 막 희미해지고 하나님에 대해서 왜곡되고 이럴 때 하나님이 십삼 년 만에 찾아와서 그 이름 바꾸고 할례 받게 하고 이래가지고 다시 이제 그 믿음을 확 되살리셨는데, 그래서 사라를 통해서 자녀를 주실 것이고 후손을 번성케 하신다는 그 약속을 또 굳게 믿게 됐는데, 그런데 아기를 낳는 일이 아브라함 혼자 결단을 통해 이루어질 수 있는 일이 아니니까 정작 아기를 가져야 되는 아내 사라가 이런 하나님의 뜻을 사라도 확실히 믿고 막 열정을 가지고 하려고 해야 되는데, 비록 팔십구 세 또 구십구 세라고 해도 할머니 할아버지라고 해도 이 믿음이 있어야 함께 수고해서 자녀를 가지는 그런 일을 할 거 아닙니까? 그런데 아까 처음 살핀 십칠 장 이후의 상황들을 볼 때 사라는 이미 그런 꿈을 다 잃어버렸고 오히려 아이를 가지기 위해 간절히 소망하던 기대를 외면하신 하나님에 대해 어쩌면 원망스러운 마음도 있을 수 있는 그런, 그런 상황인 그런 거였죠. 사라도 십칠 장에서 그 아브라함처럼 하나님의 그 광대하심과 전능하심을 기대하다가 절망한 상태다 보니까 아브라함이 전해주는 이야기가 뭐 이해는 되는데 이제 잘 실질적으로 믿어지지가 않는 거예요.
자기가 좀 늦었다고도 생각했던 그 칠십오 세 때도 정말 그때 정말 노력하고 노력했는데 십 년이 뭡니까? 지금 십삼 년, 십사 년이 될 정도로 요즘 말하면 인공수정을 통해 시험관 아기까지 낳으려고 하고 별의별 방법을 다 동원해도 결국 실패를 한 기억밖에 없어요. 너무 힘들었어요. 그래서 대리모를 썼는데 이 대리모가 된 종 하갈이 그냥 자기를 모욕하고 막 그래서 막 학대하고 또 도망쳐 나간 거를 선사가 데리고 오고 완전히 최악이에요, 최악. 아이를 가지는 이 일에 대해서 사라에게는 그냥 진절머리가 생각하기도 쉽지 않은 그런 아주 괴로운 추억들이 있었던 거죠. 거기에다가 이제 결정적으로 사래가 이제 자기 몸에 그 경수가 끊어짐으로 인해서 여자로 말, 여자이기에 아이를 가질 수 있는 모든 게 다 끝나서 폐경기가 돼버리고 말았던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만나 믿음이 이 회복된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약속을 어떻게 해서든 순종하려고 하는데 사라는 아브라함이 그렇게 행동을 할 때마다 어떻게 했어요? 막말로 사랑 가지고 장난치는 것처럼 보일 수 있었을 거 아닙니까? 심하면 지금 생리가 끊겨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자기를 모욕하는 것으로 생각할 수도 있는 그런 지경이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되면 아브라함도 걱정이지만 이 사래를 통해 자녀를 가지게 해야 되는 전능한 능력을 행하실 하나님도 걱정이고 난감인 거죠. 하늘을 봐야 별을 딸 수 있는데 사라는 지금 자기 스스로가 너무 늙어서 지치고 힘들어서 이미 소망을 다 잃어버렸고 절망했고 심지어 이렇게 살아가는 인생이 그냥 자기 운명이거니 그냥 이스마엘이나 축복해 주세요 이런 상태니까 도대체 하나님의 이 놀라운 꿈을 이뤄낼 용기 있는 믿음으로 살아갈 그런 힘이 다 빠진 상태인 거예요. 그러니까 십이 절에 그 손님들이 막 그렇게 얘기할 때 사라가 혼잣말을 한 거예요. 서로 나, 나이, 나이 많이 늙어서 무슨 잠자리를 하겠냐. 이게 무슨 낙이냐. 이렇게 중얼거린 거죠. 그러니까 이런 상황이니까 아브라함도 당황스럽고 하나님도 당황스러운 그런 상황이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배경을 생각해 보면 아마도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도움을 청했을 거고 하나님도 이 시급한 상황을 인식하고 직접 나서서 이 상황을 풀어가시려고 그렇게 하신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나가는 나그네인 것처럼 아브라함의 장막 앞으로 싹 간 거고 거기서 초대를 받아서 한 식탁에 앉아서 식사를 하는데 사실 거기 있는 모든 사람의 관심과 대화의 주제는 자신들의 이 식탁과 자신들의 천막이 아니라 저 건너편에 있는 사라에게 다 집중된 거죠. 그래서 하나님은 큰 소리로 저쪽 장막에 있는 사라가 들을 수 있도록 이번에는 진짜 아들을 꼭 줄 거다. 그러면서 일 년이라는 분명한 날짜까지 주시잖아요. 내가 일 년 뒤에 다시 올 건데 너희에게 반드시 아들이 있을 거다라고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자, 이런 걸 보면 믿음의 삶을 살다가 지치고 절망해 있는 무기력한 사라에게 하나님의 변치 않는 약속을 상기시키시면서 그 말씀의 가치대로 그래도 살아갈 수 있는 믿음의 용기를 주시는 하나님의 아주, 아주 세밀한 그런 친밀한 모습을 보지 않습니까? 자, 하나님의 진실한 위로를 우리가 볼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바로 이렇게 일하시는 하나님이세요.
이런 이야기에 대해서 뭐 각자의 묵상이 다 다를 수 있겠지만 지금 우리가 살펴오는 역사의 흐름 속에서 이 이야기가 벌어지고 있는 그 상황과 배경을 잘 연결하고 묵상해서 지금 생각을 해보면 여기 십팔 장은 정말 하나님께서 그 지쳐있는 그 이, 이 사라에게 믿음을 주시기 위해서 그 무기력하고 우울하고 정말 그냥 아무튼 삶의 어떤 낙이 없는 그런 사라에게 믿음을 주시려고 직접 인간의 모습으로 현현하셔서 아들을 낳을 정확한 기한과 그 약속까지 주심으로 모든 것이 상황과 환경은 불가능한 상태였지만 사라로 하여금 그럼에도 불구하고 믿음으로 순종하는 그런 삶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용기를 주시는 그런 따뜻한 하나님인 것을 우리가 볼 수 있는 거죠. 자, 여러분들이 이런 상황을 보면서 지금 여러분의 처한 삶과 상황의 환경이 여러 가지로 힘들고 심지어 뭐 막 불가능한 어떤 상황을 보여주고 있어도 여러 가지 상황과 상태가 도저히 지금 이게 재생될 수 없는 그런 지경 같아 보여도 하나님이 지금 우리에게 명하신, 하라고 하신 그런 하나님의 뜻으로 우리가 있다면, 뜻 가운데 있다면 분명 우리의 순종의 믿음을 통해 그 하나님의 뜻은 반드시 이루실 것이고 그 뜻을 하나님이 이루실 것이고 그것은 반드시 또 그 이후에 우리가 지금 상상할 수 없는 번성하는 그런 성취해내는 그런 일로 하나님이 인도하실 것입니다. 힘을 내십시오. 사라를 찾아가 위로하시고 용기를 주신 하나님께서 이 이야기를 믿음에 대해, 믿음의 삶에 대해 말씀하고 보여주시는 이 창세기의 사건 속에 담아서 성경에 담아서 바로 여러분과 저에게 주신 겁니다. 절망 속에 있고 무기력에 있고 지쳐있는 우리에게 지금 이거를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이 이야기를 지난주에 이야기한 것처럼 정말 나의 이야기가 되도록 추억의 묵상을 만든다면, 이 말씀을 통해 우리가 믿음으로 거듭난다면 이 말씀은 바로 삶에 지쳐있는 나를 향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약속이요 위로가 된다라는 거 잊지 마시고 하나님이 반드시 이루어 주신다고 하는 그 하나님의 열정 가운데 우리도 함께 동참하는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여러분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 하루 나는 사라처럼 하나님을 의심하는 건 아니지만 하나님의 일하심에 대해, 전능하심에 대해서 잘 몰라서 지금 내게 벌어지는 많은 절망스러운 결과들로 인해 좌절하고 기대도 없이 그냥 껍데기만 교회를 왔다 갔다 하고 있지 않은지 잘 되돌아보십시다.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길에도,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사는 길에도, 애써 순종하며 믿음 따라 말씀대로 가는 길에도 사라와 같이 그 약속의 성취를 오랫동안 보지 못해서 지치고 힘들고 그래서 기대와 소망이 다 끊어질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이루시겠다고 한 것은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우리가 느끼는 것은 절망일지 모르지만 하나님 보실 때는 제대로 성취돼가는 과정일 수 있어요. 왜? 우리가 너무 힘을 주고 있어서 어떻게 하지 못하니까 우리 힘이 다 빠지는 그 상태까지 갈 수밖에 없으니까 하나님이 보실 땐 정상적인 과정일 수 있다라는 거예요. 내가 내 욕심대로 하고 싶은데 그것이 채워지지 않아서 그래서 절망하고 낙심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분명한 부르심이 있었고 하나님이 주신 사명이 있는 그 길에서 우리가 열심히 가다가 만나는 절망이라면 여러분 절대 포기하지 마십시오. 사래가 사라가 이십오 년 동안 철실히 기대했고 가슴 아프게 소망했던 자녀에 대한 축복이 이제 팔십구 세의 나이가 되면서 다 끝났다고 생각했지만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었고 하나님의 약속이었기 때문에 하나님은 사라의 소망과 희망을 다시 살려서라도 그것을 이루어내신 겁니다. 내 욕심대로 하고 싶은 것이 좌절될 때 그 실패를 여러분 감사하십시오. 왜냐하면 내 욕심대로 이루어지는 것이 재앙이고 죽음의 길로 가는 지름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뜻대로 가는 길에서 우리가 좌절될 때는 이 사라의 이야기를 통해 소망을 붙들고 믿음으로 더 용기 있게 우리 하나님의 약속을 따라 순종하며 나아가십시오. 하나님이 반드시 그 절망과 불가능 속에서도 다시 살려내시고 이루어내실 겁니다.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일에는 아브라함만 믿음을 가진다고 되는 일이 아니라고 그랬습니다. 사라도 함께, 다시 말해 한 공동체가 함께 하나님의 약속을 믿는 믿음을 가지고 순종의 자리로 나아가야 되는 거죠. 여러분 이 사실을 잘 기억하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가 믿음으로 사는 그 한 사람을 세워가는 일을 위해 셀이라는 영적인 가정을 통해 이루어가고 있는데 이 일 속에 내가 어떤 삶을 살아야 되는가, 이 교회 속에서 나는 어떤 존재가 돼, 존재가 되어야 되는가 잘 기억하기 바랍니다. 이 일은 단지 목사나 몇몇 리더들만 애쓴다고 될 일이 아닌 겁니다. 함께하는 모든 리더들이 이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더 힘을 내서 한 마음으로 순종하는 길에 나아가야 되고, 또한 우리 성도들 한 사람 한 사람 모두가 이 하나님의 약속을 함께 믿고 한 걸음 한 걸음 순종의 길에 서야 됩니다. 존 리더들과 셀 리더들의 그래서 협력이 필요하고 셀 리더들과 인턴들과 동역자들의 협력이 절실합니다. 함께 협력해서 현재 우리가 이 하나님이 주신 뜻을 이루기 위해 준비한 도구들과 약속들을 우리가 성실히 지켜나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를 통해 꿈꾸시고 하시고자 했던 일들이 풍성한 열매로 맺어지는 겁니다. 다른 어떤 새로운 것을 자꾸 추구하려고 하기보다 현재 우리에게 주어진 모든 상황과 환경 속에서 하나님이 이루시고자 했던 그 한 영혼이 세워가는 일에 있어 우리 서로가 하나님 앞에서 이미 약속한 것들을 좀 성실히 이루어가는 우리가 되어 하나님이 이루시는 놀라운 그런 축복의 역사를 함께 누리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하루도 힘내십시오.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을 이루어 가실 때 인간의 욕망과 욕심이 다 빠져나가고 그래서 진정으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질 수 있을 때 일하시는데 우리는 우리의 욕심과 욕망대로 우리가 원하는 시간에 우리가 원하는 결과가 나오지 않는다고 하나님을 원망하고 하나님이 일하실 것에 대해서 사라처럼 포기하고 기대도 하지 않고 살아왔던 것 회개합니다. 내 욕망과 욕심대로 가는 길에서 만나는 절망과 실패는 기뻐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져 가는 곳에서의 절망과 지침은 오히려 하나님의 뜻이 더 바르게 이루어질 수 있는 때라는 사실을 잊지 않고 내가 할 수 없는 것이 많을 때 더 기뻐하며 하나님의 일하심을 목격하고 경험하는 순종의 도구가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뜻은 어떤 위대한 영웅이 혼자 이루는 게 아니라 함께하는 공동체 전체가 순종하며 나아갈 때 이루어지는 것이다 라는 거 잊지 않고 내가 어떤 상황과 환경 속에 있더라도 할 수 없다는 변명과 핑계보다 그 상황과 환경 속에서도 주님의 약속 믿고 내게 주신 그 어, 사명을 순종해 나가는 그런 내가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내 삶 속에서 내 욕심대로 가는 일에서는 절망케 하시고 하나님의 뜻대로 가는 일 속에는 희망을 가지고 나아가는 그런 하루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 길로 인도하시고 함께 하신 하나님 감사드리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